이백 회 대한민국 상해 정부. 사견, 저는 상해 임시정부를 결단코 임시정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있었던 역사 속 상해가 현재의 차이나가 아닌 우리 역사 무대에 있었던 지명이기 때문입니다. 현재까지의 역사는 상해 정부를 현 차이나에서 떠돌았던 국권을 잃은 임시정부로 조작을 했습니다. 소시적부터 가지고 있었던 궁금증 중에 하나가 우리가 나라를 잃었으면 국권을 잃은 이 나라에서 독립운동을 해야지 왜 남의 나라에 가서 독립운동을 하는가에 대한 강한 부정이었습니다. 이러한 의심의 단초가 현재의 아리안 X 저자를 만들었습니다. 정부의 구성 요건. 우선 대한민국 상해 정부가 정부로서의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의견으로 세 가지의 요건을 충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충족되면 정부로서의 요건을 갖추었다고 인정되었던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정부의 요건, 국민의 대표성. 이 정부가 대한민국의 국민과의 관계에서 국민을 대표할 수 있는 것인가? 국가의 대표성. 이 정부가 대외 국제 관계에서 국가를 대표할 수 있는 것인가? 정부가 있었던 실제 장소. 이 정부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있었던 그 현지에 있었던 정부인가? 아니면 외국으로 피난간 망명 정부인가의 문제의식입니다. 상기와 같은 세 가지 관점에서 접근해보면 대한민국 상해 정부의 정체와 법통을 바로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학천도 태평천국의 제본책과 오래전에 방영된 대한민국 상해 정부에서 이미 상해 정부는 국가의 정부로서 갖추어야 할 요건들을 모두 갖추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우리가 통상 상해 임시 정부라고 하는 단체와 관련되는 사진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분들이 남의 땅에서 일제의 눈치를 보며 독립운동을 한 단체로 보이십니까? 내 눈에는 우리의 땅에서 우리의 깃발을 꽂고 떳떳하게 우리 국민들의 대표성을 인정받은 그러한 단체와 사람들로 보입니다. 임시정부의 임원들 중 몇몇 분들은 차이나풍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자, 이 모습들을 보면 임시정부의 무대가 현 차이나라는 착각에 빠지실 것입니다. 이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왜놈들인 현 차이나 해안가의 해적 집단인 만청들이 중앙아시아의 중도를 쳐들어왔을 때 차이나풍의 치파오를 입지 않으면 해코지를 아주 심하게 했다고 나옵니다. 노신의 아이큐 정전과 위키백과를 보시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해코지를 피하기 위해 입은 치파오 때문에 중앙아시아의 중주에 있었던 사람들이 현 차이나의 사람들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현 차이나에서는 그 어떠한 독립운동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과 천구백사십팔 년. 자, 지금부터 아주 심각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의 당헌 당규에는 대한민국의 건국기원을 천구백십구 년 상해 임시정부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당헌 당규에는 천구백사십팔 년을 대한민국의 건국기원으로 삼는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당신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 이론과 실제 간에는 엄청난 괴리와 모순이 있다는 것을 알고나 계십니까? 천구백십구 년 건국기원. 상해 정부가 수립된 시기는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입니다. 이 시기를 대한민국의 건국 시기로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의 가장 큰 핵심은 이 상해 정부가 있었던 곳이 실제로 어디였는가에 대한 문제점입니다. 우리 상해 정부가 있었던 곳이 과연 현재 주작된 차이나의 상해였을까요? 아니면 다른 곳에 임시정부가 있었던 상해가 있었을까요? 민주당에게 경고하고 묻겠습니다. 임시정부가 있었다고 하는 상해가 과연 어느 곳인지 정립이나 하고 떠드는 것인가요? 대한민국의 건국기원은 천구백십구 년이 맞습니다. 그러면 왜 무엇 때문에 천구백십구 년이 건국기원인지는 그 설명 자체가 신빙성과 내용이 빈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런데 만약 천구백십구 년 상해 임시정부가 있었던 곳이 우리의 옛 땅인 그곳 중앙아시아의 투르크메니스탄이었다면 이것은 완전히 얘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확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에 대한 입증을 위해 조금이라도 노력이나 해보았는지 궁금합니다. 조작된 현재 차이나 세트장 기웃기웃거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추해 보입니다. 대한민국의 건국기원 천구백십구 년은 맞게 얘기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 자체가 빈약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지 맙시다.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 기원. 만약 천구백사십팔 년이 대한민국의 건국 기원이라고 이렇게 주장하시면 천구백십 년 이전의 모든 역사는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십 년 이전의 역사 무대는 당신들이 주장하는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기원의 역사 무대인 한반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즉, 유구한 역사를 이은 전통성 자체를 스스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을 건국기원으로 주창하는 것은 역사를 조작한 일제와 차이나의 만청, 그리고 대영제국 놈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나리오이면서 스토리입니다. 대한민국 상해 정부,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었다고 하는 시기와 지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기 상해시대, 제이 기 이동시대, 제삼 기 중경시대. 자, 이 중에서 상해 임시정부가 있었다고 하는 상해의 지명만 밝혀드리겠습니다. 숨겨지고 조작된 상해의 속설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우선 윤봉길 의사의 의거부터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곳에 상해의 지명에 대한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윤봉길 의사는 상해 홍교공원에서 개최된 일본의 전승 축하 기념식에 참석한 일본구 수뇌부를 복살했다. 본가는 파평, 본명은 우이, 아호는 매원이다. 자, 이제 우리의 영웅 윤봉길 의사께서 의거를 하신 상해와 홍구의 지명을 밝혀드리면 상해 정부의 법통성이 밝혀질 것입니다. 상해, 역사 속 상해의 지리적인 위치만 밝혀내면 대한민국의 건국 기원이 천구백십구 년 상해 정부였다는 것이 명확하게 밝혀질 것입니다. 현 중국의 지명 이입된 상해의 유명한 곳의 지명들을 밝혀보고 마지막 일격을 가해드리겠습니다. 상해의 지명 중 황포강, 정안사, 연안로, 남경로, 중산로, 홍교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홍교란 윤봉길 의사가 의거를 한 홍지역에 있었던 다리이고 홍구란 이곳의 입구라는 의미입니다. 황포강, 황주에 있는 포구가 황포이고 그곳의 강이 황포강인 것은 지리의 기본 상식으로 황포강과 황하는 동일한 강으로 한양장안의 중심 관중에 흐른 강을 양자강, 장강, 한강, 압록강, 요하, 청천강, 위수라고 했습니다. 정안사, 정안에 있는 사찰이 정안사입니다. 정안과 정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전형적인 방식입니다.
전라도 영광의 군명을 무시, 무령, 오성, 정주라고 합니다. 전라도 영광의 군명이 정주로 신정 동궁 여지스남의 전라도 영광의 누정, 망원루의 누각과 홍문이 낙성되었다고 합니다. 홍이라는 지역에 있는 문이 홍문으로 이곳은 상해의 홍교에서 밝혀드리겠습니다. 연안로, 황해도 연안의 군명을 염주, 온주, 오원, 양원이라고 합니다. 연안은 관중지역의 지명입니다. 남경로, 한성의 군명을 한양, 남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천황님이 계셨던 남원, 남양을 남경이라고 했습니다. 실제의 남경은 동경인 남양, 남원이었는데 역사를 조작하면서 북경인 한성을 남경으로 조작했던 것입니다. 중산로, 신정 동국여지스남 함경도 정평의 군명을 파지선이 천정, 중산, 정주라고 합니다. 오악중 중악인 화산, 삼각산을 중산이라고 했습니다. 홍교, 자 이제 상해의 지명을 밝힐 홍교를 살펴봅시다. 현 상해의 유명한 지역이 홍교로 이곳에 국제공항도 있고 한인타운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역사 속에 홍교가 등장합니다. 홍교는 경운궁에서 정동의 러시아 공사관으로 통하는 다리였다고 합니다. 신증 동국여지승람 경도의 궁궐을 인용합니다. 덕수궁 정종 이 년에 태상왕을 봉하여 높이고 이 궁의 호칭을 세웠다고 했습니다. 경운궁 서부 황화방에 있는데 선조조의 이궁이다라고 했습니다. 덕수궁과 경운궁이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상기와 같이 윤봉길 의사가 의거한 상해의 홍교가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합니다. 만약 김구 주석의 상해 정부가 남의 땅 현 차이나에 있었다는 것과 아니면 우리의 빼앗긴 그 땅 중앙아시아에 있었다는 것은 말 자체와 정통성이 달라집니다. 궁금하신 것은 제본책을 참조 바랍니다.